월급 합쳐 900만 원, 대학 나왔고 직장 안정적입니다. 그런데 집 한 채 사려면 6억 빚, 25년 상환, 매달 300만 원. 이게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 싱가포르의 현실입니다. 문제는 이 나라에선 실패할 여유가 없다는 겁니다. 더 이상한 건 같은 나라에서 외국인 창업가들은 천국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대체 뭐가 문제죠? 어떻게 같은 장소가 누군가에게는 기회의 땅이고 다른 누군가에게는 탈출구 없는 감옥이 될까요? 시간 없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1965년 8월 9일 한 남자가 울었습니다. 리콴유. TV 카메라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말했죠. 싱가포르가 말레이시아 연방에서 쫓겨났습니다. 당시 싱가포르 상황? 인구 189만 명의 작은 섬, 천연자원 없음, 마실 물도 이웃나라에서 끌었음, 1인당 GDP 500달러, 가난한 나라 수준의 실업률 9%, 판잣집에 빽빽이 모여 사는 나라였습니다. 리콴유는 선택했습니다. 외국 자본과 인재를 대대적으로 끌어들인다. 세계은행에서 돈을 빌려 항만을 짓고 발전소를 세우고 공장을 만들었죠. 다국적 기업들에게 낮은 세금, 투명한 법 집행, 빠른 허가, 강력한 법적 보호를 전부 줬습니다. 결과는 놀라운 성공이었습니다. 한 세대 만에 물도 제대로 못 주던 섬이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가 됐습니다. 1인당 소득은 몇십 배 상승했고 판잣집은 현대식 고층 아파트로 교체됐습니다. 물 문제도 해결돼서 2061년 말레이시아 계약이 끝나도 자급자족 가능합니다. 완벽한 성공 스토리. 그런데 뭔가 심각하게 잘못됐습니다. 침실 2개짜리 아파트 가격 1960년대에는 8,000 싱가포르 달러 한화로 약 900만 원이었습니다. 2025년 현재는 65만 싱가포르 달러, 한화로 약 6억 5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수입니다. 같은 공공주택입니다. 뭐가 바뀐 걸까요? 싱가포르에는 두 가지 주택 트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신규 아파트 BTO는 정부가 수요 확인 후 건설하는데 효율적이지만 대기 기간이 4년, 5년, 6년입니다. 결혼할 커플이 있고 아이가 태어나도 집은 아직 안 지어진 상태죠. 두 번째, 재판매 아파트. 첫 소유자가 5년 살면 자유시장에서 판매 가능합니다. 그 순간부터 정부 보조금은 사라지고 가격은 순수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됩니다. 누가 몰려들까요? 5년 못 기다리는 젊은 커플, 업그레이드 하려는 기존 집주인, 투자자, 고소득층, 입찰 전쟁이 벌어집니다. 2025년 불과 9개월 만에 100만 싱가포르 달러, 약 10억 원이 넘는 HDB 재판매 거래가 1200건을 넘어섰습니다. 공공주택, 저렴해야 할 집이었죠. 이제 상상해보세요. 20대 후반 커플, 둘 다 대졸의 안정적 직장, 월급은 각자 400만 원에서 500만 원입니다. 침실 2개 재판매 아파트는 지금 60만 싱가포르 달러, 약 6억 원입니다. 계약금 10%의 주택담보대출은 매달 250만 원에서 300만 원, 앞으로 25년에서 30년 동안입니다. 월급 합친 것 중 절반 이상이 직장이 어떻게 되든 건강이 어떻게 되든 경제가 어떻게 되든 고정으로 묶입니다. 부모 세대는 20대에 집을 샀습니다. 지금 20대는 부모님 집에 삽니다. 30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집만 비싼 게 아닙니다. 싱가포르는 작은 섬이라 천연자원이 거의 없어서 모든 게 수입됩니다.
계란 한 판이 4.5 싱가포르 달러, 약 4,500원입니다. 옆나라 말레이시아 가격의 2배에서 3배죠. 더 짜증나는 건 이 가격 압박의 상당 부분이 싱가포르 잘못이 아니라는 겁니다. 코로나 기간에 미국과 유럽이 돈을 찍어내면서 글로벌 인플레이션이 폭발했거든요. 싱가포르 공식 인플레이션율은 낮게 유지되지만 슈퍼마켓 계산대에서는 체감합니다. 차 얘기해볼까요? 싱가포르에서 차를 사려면 COE라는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도요타 코롤라 가격이 15만 싱가포르 달러, 한화 약 1억 5천만 원입니다. 평범한 가족용 차입니다. 그리고 육아, 하루 종일 맡기는 유치원이 매달 최소 100만 원 이상입니다. 여기에 과외비까지 더하면 끝이 없습니다. 진짜 압박은 따로 있습니다. 단순히 돈 못 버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사방에서 동시에 끌려가는 느낌입니다. 집값과 월세, 학자금 대출, 나이 든 부모 부양, 아이 유치원과 과외, 긴 근무 시간, 끝없는 경쟁. 최근 조사에서 싱가포르 근로자의 60% 이상이 번아웃 상태라고 나왔습니다. 아시아 최고 수준이죠. 뒤처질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휴가를 줄이고 밤늦게까지 일하고 추가 업무에 거절하지 못합니다. 치솟는 비용과 줄어드는 오차 범위, 한 번의 차질만 있어도 뒤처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사업을 시작하거나 커리어를 바꾸는 게 가능할까요? 아마 아닙니다. 싱가포르에 키아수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호키엔 중국어에서 온 말로 지는 게 두렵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키아수는 단순한 단어 이상입니다. 손해보는 것에 대한 강박, 이웃보다 절대 불리하지 않으려는 욕구, 안전하게 플레이하고 위험을 피하는 것. 이 사고방식은 어디서 나올까요? 첫 번째, 교육 시스템입니다. 싱가포르 아이들은 학교 들어가는 순간부터 시험 점수로 분류됩니다. 가장 큰 시험은 PSLE, 초등학교 졸업시험입니다. 겨우 12살에 치르는 시험이 어떤 중학교에 갈지, 어떤 인생 궤도에 오를지 결정합니다. 시스템은 정확성, 수능, 정답 암기를 보상합니다. 항상 정답이 있고 오답이 있습니다. 실수나 창의적 우회는 위험합니다. 시험 한 번 실수하면 올바른 중학교에 못 들어가고 대학 문이 닫힙니다. 수년간요. 아이들 마음속에 뭐가 박힐까요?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인생에서 두 번째 기회 같은 건 없다. 2024년 정부가 개혁했습니다. 과목별, 능력별 반편성을 도입하고 두 번째 기회를 확대했죠. 하지만 대중 사고방식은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한 번 실수하면 끝이라는 시스템에서 자란 부모들이 똑같은 두려움으로 양육합니다. 불안을 자식에게 물려주는 거죠. 두 번째, 국민복무제입니다. 거의 모든 싱가포르 남성은 18살에 징집됩니다. 최소 2년 동안 군대, 경찰, 민방위에서 복무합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는 싱가포르 남성들이 외국 또래보다 2년 뒤처진다는 겁니다. 대학 갈 때, 인턴십 시작할 때, 첫 스타트업 시작할 때 이미 2년 늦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국민복무제는 뭘 가르칠까요? 규율, 위계질서, 복종입니다.
명령에 의문을 제기하는 건 통과 방법이 아닙니다. 징집 군대로서는 맞습니다. 하지만 미래 혁신가를 키운다는 관점에서는 정반대 신호죠. 시스템에 도전하지 마라. 복무를 마칠 때쯤 많은 이들이 이미 깊이 조건화돼 있습니다. 계급, 규칙, 절차를 존중하도록 대학 들어가기도 전에요. 세 번째, 창업 환경입니다. 싱가포르 정부는 스타트업에 막대한 자원을 쏟아붓습니다. 지난 몇 년간 250억 싱가포르 달러 이상, 약 25조 원을 투입했죠. 보조금, 펀드, 지원 프로그램이 있고 스타트업 SG 창업자 보조금으로 즉시 5만 싱가포르 달러, 약 5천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좋게 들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한 싱가포르 창업가가 말했습니다. 5천만 원은 약간의 돈입니다. 하지만 평균 싱가포르 월급과 비교하면 안정적인 직장의 기회 비용이 너무 큽니다. 정말로 그걸 떠나서 뭔가를 시도할 건가요? 통계적으로 95%는 실패합니다. 떠난 직장에 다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많은 싱가포르 사람들에게 이건 강력한 고려 사항입니다. 게다가 로컬 창업가들은 외국인 창업가와 경쟁합니다. 처음부터 회사 세우는 궁극의 도박에 직면한 채 글로벌 창업가와 정면 승부를 해야 합니다. 결과는 명확합니다. 출산율 0.97, 심각한 미래 노동력 부족, 줄어드는 세수, 다음 세대의 더 무거운 부담, 그리고 점점 더 많은 젊은 싱가포르 사람들이 해외로 떠납니다. 국내에서 사회 이동성이 얼마나 제한적인지 완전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잠깐, 이 이야기가 낯설지 않으신가요? 여기까지 들으면서 이런 생각 들지 않으셨나요? 이거 싱가포르 얘기가 아니라 우리 얘기 같은데? 사실 이 영상은 싱가포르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의 미래 이야기입니다. 한국 2025년 출산율 0.72입니다. 싱가포르는 0.97이고요. 한국이 더 낮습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은 12억 원입니다. 강남은 30억 원 이상이고요. 한국 가계 자산 중 부동산 비중은 78%입니다. 싱가포르는 62%예요. 한국이 더 높습니다. 싱가포르에서 공공주택이 투자의 대상이 된 순간 집은 삶의 기반이 아니라 생존 비용이 됐습니다. 한국도 이미 비슷합니다. LH, 공공분양, 신혼특공, 이제 저렴한 집이 아니라 당첨되면 인생이 갈리는 복권입니다. 청약통장 몇 년 넣었나요? 가점 몇 점인가요? 소득 기준은요? 복잡한 룰과 치열한 경쟁, 그리고 당첨돼도 대출 25년, 30년입니다. 싱가포르 아이들은 12살에 인생이 갈립니다. 한국은 더 빠릅니다. 초등 고학년부터 이미 반이 나뉩니다. 특목고, 자사고, 일반고. 중학교 내신 한 번 망치면 고등학교 선택지가 줄어듭니다. 수능 한 번 망치면 대학이 결정됩니다. 대학이 인생을 결정하고요. 그래서 뭘 합니까? 학원, 과외, 인강, 자습, 반복 훈련입니다. 창의성과 위험 감수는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창업은 월급을 포기하는 행위입니다. 한국도 비슷해졌습니다. 공무원, 공기업, 대기업을 왜 모두가 원할까요? 이유는 단 하나. 한 번 밀리면 다시 못 올라올 것 같아서입니다. 7급 공무원 합격률은 2%입니다. 대기업 입사 경쟁률은 수백 대 1이고요. 그리고 들어가면 절대 안 나옵니다. 창업, 이직 위험합니다. 싱가포르는 출산율 0.97, 한국은 0.72입니다. 이제 둘 다 같은 선택지 앞에 있습니다.
더 많은 이민자를 받을 것인가, 아니면 내부 구조를 바꿀 것인가? 싱가포르는 외국 인재에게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그 결과 로컬들은 자국에서 외국인과 집, 일자리, 기회를 놓고 경쟁합니다. 한국도 이미 시작됐습니다. 외국인 근로자가 200만 명을 넘었고 2-7 비자, F비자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불가피한 선택일 수 있지만 무슨 대가로 치러질까요? 싱가포르는 한 세대 앞서 도착한 미래입니다. 안정적이고 효율적이고 부유하지만 꿈을 꾸기엔 너무 비싼 나라. 지금 한국은 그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싱가포르가 60년 걸린 길을 한국은 30년 만에 달려가고 있습니다. 속도가 2배입니다. 마지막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미래는 싱가포르식 성공일까요? 아니면 전혀 다른 길일까요? 싱가포르는 아직 방향을 틀 수 있습니다. 외국 자격증 인정 확대, 임대료 인상 제한, 출산 지원 확대, 시도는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우리에게는 아직 선택권이 있습니다. 싱가포르처럼 외국 자본과 인재에게 모든 걸 열 것인가, 아니면 내부에서 실패하고 배우고 다시 시도할 공간을 줄 것인가. 결과가 보장되지 않더라도 감히 꿈꾸고 만들고 창조하는 사람들을 축하할 것인가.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결정합니다. 지금 이 구조에서 당신의 아이는 부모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원하는지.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정보 접근성을 높입니다.